사도신경하시면서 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삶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 주가 상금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나님 말씀 민수기 32장 28절에서 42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민수기 32장 28절에서 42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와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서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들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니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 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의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야다소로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라들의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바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 자손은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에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빼앗고 하봇야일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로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날 우리 사회는 약속을 지키는 책임 있는 모습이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약속의 무게를 잘 알고 또 실천의 중요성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신실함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임을 알아야 되고 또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약속을 성실히 이행하는 이들에게 임하는 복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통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한다. 여러분, 르우벤과 갓지파는 모세의 요청대로 요단 서쪽 땅을 정복하는 일에 협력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들의 그 조건은 무엇이었냐? 우리가 성경을 계속 읽어와서 알겠지만 요단 동쪽의 땅을 차지하는 것, 그거 하나였다는 겁니다. 이 모세와 두 지파 사이의 약속은 단순한 인간 사이의 계약을 뛰어넘어서 이 르우벤과 갓 지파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냐 하지 않느냐의 그 문제였다는 거예요. 왜냐? 이 르우벤과 갓 지파는 가나안 땅 요단강을 건너지 아니하고 그 요단 동쪽에 있는 땅을 갖기를 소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그들이 약속하기를, 또 하나님 앞에 그들이 서원하기를, 이 요단 동쪽을 그들에게 주게 되면 우리가 모든 전쟁에, 전복 전쟁에서 앞장서서 싸움을 하겠다라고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굳건한 의지의 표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르우벤 지파과 갓 지파는 가축과 가족을 남겨두고 요단강 전을 넘어서 전쟁에 참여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여인들과 어린 아이들 남겨두고 그 모든 재산을 남겨두고 요단강을 건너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들을 지킬 수 있는. 왜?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다 그 요단강을 건너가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을 지키기 위해 신실하게 하게 약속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더 큰 계획에 동참했고 계획을 성취하는 통로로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 기도할 때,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어떤 계획을 결심하고 하나님께 약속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약속을 내가 어떤 마음을 지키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지키는 그 신실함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지고 또 그것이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로 필요한 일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분명하게 확실한 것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르우벤과 갓지파와 므낫세 지파에게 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의 옥 땅을 주셔요. 전쟁을 치러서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이에 그들이 점령한 땅을 정비하면서 성을 요새화합니다. 목축을 할 수 있게끔 우리를 짓고 거주지를 합니다. 근데 이들이 그 땅을 자기들의 마음대로 그 땅을 활용하지 않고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활용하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들이 이 가축을 기르고 도시를 건설하는 등 자신의 삶을 위해서 준비를 했지만 이 그들의 주된 목표는 뭐였을까요?
아마 그들이 성읍을 쌓고 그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만들기 위해 급급했다라면 공동체와의 싸움, 이스라엘 공동체와 함께 전쟁을 한다는 것을 잊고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가장 먼저 한 건 무엇이냐면 외부로부터 자신들의 가족들을 지키기 위한 성읍들을 구축을 하고 양들을 지키기 위한 우리를 먼저 짓다는 거 뭐냐. 외부로부터 무언가에 대한 공격에서 그들을 스스로 어떻게 자기들이 없어도 보호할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진 시간과 능력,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어떻게 사용하면, 내 계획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그것을 어떻게 이용할지를 고민하게 될 때 삶의 우선순위를 그것을 선택할 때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우리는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루벤과 갓지파와 이 므낫세 지파가 그것을 행하게 될 때 그들의 삶 속에서 그 요단강 동쪽에서 그들이 정착을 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세우는데 힘을 보태게 됩니다. 이 약속을 지키는 태도는 어떻게 보면 자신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화합과 결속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어찌 보면 우리들의 하나님의 계획은 나에게만 주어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만약에 이 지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그 서원함을 지키지 않았더라면 서로 비난하고 분열했을 거라는 겁니다. 왜 이 세 지파에게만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그 땅을 주었냐고 이 서로 갈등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사람들은 요단강 이 동쪽 편을 차지하고 난 이후에 가장 앞장서서 요단강을 건너가서 전쟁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머지 지파들이 그들이 이 땅을 차지해도 전쟁에 참여하는구나. 공동체가 더 어떻게 됐을까요? 결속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뜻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그 모든 뜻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이라면 내가 공동체의 삶 속에 공동체가 그 뜻을 결단할 수 있도록 그 뜻이 어떻게 보면 모여지게 될 때 이 공동체는 건강해지게 되고 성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로 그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 세 지파에게 내려진 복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계약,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신실한 것을 결단하고 지켜나갔을 때 과연 우리들에게 어떤 일이 됐을까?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은 각기 12지파가 있었지만 그들은 한 공동체였다는 겁니다. 12지파가 따로따로 살았던 것이 아니에요. 그냥 지파별로 나눠져 있었지만, 12형제로 나눠져 있지만 한 가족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한 가족으로서 가나안 정복전쟁에 다 나가게 돼요. 한 명도 빠짐없이 그 지파가 그 전쟁에서 다 나가게 됩니다. 공동체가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도, 오늘 우리나라도 대통령 선거를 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가 한 가지 모습을 가지고 한 몸을 이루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모두 힘을 합쳐야 된다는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되든 우리가 그것을 잊고 이제는 공동체로 하나의 힘을 모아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 다른 지체들과 함께 화합하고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일들로 우리들의 삶을 채워주시고 우리들을 사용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르우벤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실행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돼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걸 내가 어떻게 사용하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내가 맡겨진 기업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어진 그 모든 것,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부여하신 그 모든 것들이 과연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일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주의 선하신 이름 앞에 우리의 삶이 온전하신 주의 이름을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께로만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을 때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 앞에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모든 것을 세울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을 위해 날마다 살아갈 때마다 충성스러운 삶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맡겨주신 대로 기업을 세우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특별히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올바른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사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가운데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주옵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능력을 경배하고 아뢰오니 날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며 거듭 나아가기 원하며 오직 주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말씀 속에 날마다 살기 소망하오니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 드러내길 소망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인도하심 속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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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역사하여 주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오직 주의 도우심 속에 살기 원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날마다 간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는 가운데 주의 영광이, 하나님의 말과 하나님의 뜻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선하신 뜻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며 오직 주의 뜻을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시오니 하나님의 능력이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능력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능력과 주의 성령이 넘쳐나길 소망하오니 주의 성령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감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 임하시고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 임하심을 통하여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능력과 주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도우심 가운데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능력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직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심을 통하여 주의 신실하신 은혜를 감사하며 아버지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